사람으로 태어나 사람답게 산다는 게 참 쉽지만은 않은 세상입니다. 유전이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지만 후성 유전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면에서 참 마음에 듭니다. 유전자는 부모를 통해서 물려받은 것이지만 일부 유전자는 염기 서열이 변하지 않아도 전사가 안 되도록 변형이 일어날 수 있고 그에 따라 유전자가 발현이 안 될 수 있다는 점이 후성 유전의 특징입니다. 전사는 트랜스크립션 이렇게 부르는데 디엔에이에서 엠알엔에이를 합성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엠알엔에이가 핵을 벗어나 엠알엔에이를 바탕으로 아미노산을 달고 있는 티알엔에이를 합성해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은 번역이라고 해서 translation 이렇게 부릅니다. 후성 유전적 변화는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주어 유전자를 켜고 끄게 만듭니다. 식이, 운동과 같은 환경과 행동은 후성 유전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후성 유전에서 가장 많이 연구된 것이 암이라고 합니다. 후성 유전적 조절 장애는 종종 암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디엔에이 메틸화는 감수 분열을 통해 복구될 수 있지만 일부 패턴은 여전히 자손에게 전달됩니다. 후성 유전은 디엔에이 메틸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유전되지 않는 것도 있고 유전되는 것도 있습니다. 암과 관련해서는 흔히 종양 유전자라고 하는 oncogene과 종양 억제 유전자라고 하는 tumor suppressor gene이 발현하느냐 여부에 따르는 경우가 많아 이것들에 관심을 갖고 연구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유전자로서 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기거나 지나치게 발현될 때 문제를 일으키는 유전자를 proto-oncogene이라 합니다. 이 유전자가 정상세포는 중요 기능이 변경되고 오작동될 때 빠른 세포사멸 apoptosis를 겪는데 종양 유전자가 과발현되면 세포사멸로 지정된 세포가 생존하고 증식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고 이때 암이 발생합니다. 많은 항암제는 종양 유전자에 의해 암호화된 단백질을 표적으로 합니다. 원암 유전자, 즉 proto-oncogene 이렇게 부르죠. 여기에 돌연변이가 생기거나 과발현될 때 이른바 oncogene이라는 것이 생성되어 암을 만듭니다. proto-oncogene은 마치 자동차의 가속 페달과 같아서 이게 통제되지 않으면 oncogene으로 변하는 것이죠. oncogene은 마치 가속 페달이 계속 밟혀 있는 것과 같은데 암 유발 돌연변이는 유전되는 게 아니라 후천적인 것입니다. 종양 억제 유전자는 세포 분열을 늦추고 디엔에이 오류를 복구하거나 세포가 죽을 시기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세포가 통제 불능이 되어 암으로 이어질 수 있죠. 종양 억제 유전자는 브레이크와 같아서 일반적으로 세포가 너무 빨리 분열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암 발생에서 종양 유전자는 유전자가 계속 켜져 있는 게 문제이고 종양 억제 유전자는 꺼져 있음으로써 암을 유발한다는 차이점이 있죠.
대부분의 종양 억제 유전자 돌연변이는 후천적입니다. 후성 유전과 감염 관계도 관심이 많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감염은 후성 유전적 패턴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병원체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숙주세포를 조작해 만성적으로 감염이 지속되도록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속성 바이러스나 만성 감염 박테리아는 세포 주기 조절, 세포 자멸사, 제어 및 면역체계 약화를 포함하는 영구적인 세포 변화를 유발합니다. 문제는 병원체를 박멸한 후에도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이니까 역시 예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감염된 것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 감염으로 변할 수 있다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더구나 몇몇 바이러스나 헬리코박터 같은 균은 암과도 관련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감염되지 않도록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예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컨대 바이러스 잠복기 같은 것도 증식을 위해 후성 유전을 이용하는 게 아닐까요? 그런데 후성 유전을 나노 이런 용어를 붙여 뭔가 과학적이고 멋져 보이게 만들어 사용하면서 돈벌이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 현혹되면 안 됩니다. 후성 유전은 엄연히 과학이지 유사과학이 아닙니다. 유사과학은 사이비이고 사람들을 현혹해 돈을 벌려는 몇몇 사람들의 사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가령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가끔 과학적 근거도 없이 엉뚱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핵산의 염기만 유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후성 유전으로 만들어진 변화는 부모에서 자녀에게로 일부 유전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교도 중요하고 평소에 건전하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후성 유전을 통해 부모의 경험 중 일부는 다음 세대에 전달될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 사람답게 산다는 게 참 쉽지만은 않은 세상입니다. 유전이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지만 후성 유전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면에서 참 마음에 듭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에 관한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루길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게 있으면 요 아래 댓글란 이런 데에 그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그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이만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